네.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오늘 풍월주가 93회 오늘이 막공입니다. 그래서 잠시 저희가 무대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요. 괜찮으시죠? 네, 다 괜찮으신 것 같아요, 막. <laughs> 그럼 일단 오늘 공연 막공을 했던 우리 배우들 무대 위로 좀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여러분 좀 많이 우셨나요? 네, 좀 분위기를 좀 바꿔서 무대 인사를 좀. 오늘 또 마지막 공연 열심히 저희가 또 달렸습니다. 오늘 또 꽉 채워주셔서 오늘 저희가 또 더 열심히 마지막을 또 장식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있는 배우들 먼저 인사하시고 박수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오늘 공연한 배우 말고 지금 소대에 같은 배역, 또 트리플, 더블 배우들이 지금 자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배우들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줄 잡고 나오세요. 줄 잡고 자기 자리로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네. 네. 오늘 김지현 배우는 공연 연습이 막바지라서 오늘 좀 아쉽지만 자리를 같이 하지 못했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모든 배우들이 다 나왔습니다. 짧게 오늘 좀 이렇게 마지막 공연이니까 물론 했던 배우들도 있지만 우리 소감 한마디씩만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다 준비했잖아요. 네. 그럼 저쪽부터 먼저 우리 양준모, 아유 저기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조순창 배우부터. 네. 네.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운장 역할을 맡았던 조순창입니다. 어제 인사를 또 했었고요. 오늘은 제 공연 아닌데 이제 매진했다고 매진사를 해준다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또 기분 좋으시라고 이제 수염도 싹 밀고 웃기려고 마음껏 웃으시고 마지막까지 저희들 풍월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어제 인사를 드렸는데요. 그동안 많이 보러 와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아까 낮에 인사를 했는데요. <laughs> 네, 정말 끝까지 이렇게 관객석 가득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큰 감사드리고 풍월주 많이 많이 기억해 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무대 인사가 처음인데요.
네, 지금 사진 찍히고 있어, 사진.
연진아, 그거 안 들어도 돼. 이걸로 하면 돼.
아,
그렇죠?
음, 아니, 그러니까 어제 언니 오빠들 무대 인사하는 거를 봤어요, 옆에서. 근데 막 첫 번째 막 처음 <laughs> 일했던 것도 보이고 생각나고 마지막 무대 인사까지 잘 올 수 있었던 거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믿어주셨던 우리 구수영 감독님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현정 감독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고요. 또 울루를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laughs>
저 하면 되네. 네. 일단 사담이라는 역할 맡아서 너무 모르라고. <laughs> 네, 사담이라는 역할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고 많이 사랑도 했고 너무 여러모로 뜻깊은 공연이었습니다. 같이 해준 배우 형, 누나, 동생들 그리고 우리 모든 스태프들이랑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풍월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뜻깊은 공연이었던 게 제가 뮤지컬 데뷔를 순창이 형이랑 같이 했었어요. 그 몬테크리스토라는 작품으로 제가 앙상블로 데뷔했을 때 같이 했었는데 영영 마지막은 아니겠지만 우리 순창이 형 잠깐 동안 떠난, 어휴, 아니, 아니야. 떠나는 작품을 같이 해가지고 저도 다른 의미로 되게 뜻깊었고 되게 영광이었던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순창이 형 잘 가졌으면 좋겠고, 네, 제가 한번 또, 네, 아무튼,
아예 보내나?
네, 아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저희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극장에서 저는 끝까지 열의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저희 풍월주가 지금까지 왔던 것 같아요. 저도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함께한 배우들 너무 다 고맙고 특히 또 관객 여러분, 또 특히 우리 풍월주의 지금 이제 풍월주가 4연째인데 그 전까지 했던 이제 우리 김지현 배우님께 진심으로 풍월주의 화석입니다. 풍월주의 시조새 우리 김지현 배우 우리 언니께 진심으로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풍월주 끝나서 많이 안타까우세요? 이렇게 아플 땐 좋았던 일만 <laughs> 또 네, 이렇게 슬플 땐 풍월주에서 기뻤던 일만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열 맡았던 성두섭입니다. 93회 동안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무대에서 아무 사고 없이 이렇게 끝마치는 것만으로도 정말 굉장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공연하다 보면 다치기도 하고 여러 사건 사고가 많이 <laughs> 터지기도 하는데 무사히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특히 원캐들 너무 힘들었을 텐데 너무 고맙고, 그리고 소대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노력 많이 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많은 사랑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초연부터 지금 4연째까지 참 이렇게 공연이 계속 바뀌어가면서 풍월주가 되게 다양한 색깔들을 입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또 4연만에 독특한 색깔을 입었는데 또 이런 색깔을 내주신 연출님, 또 음악 감독님 겸 연출, <laughs> 그리고 안무 감독님, 또 무대 디자이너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풍월주가 또 언제 다시 무대에 올라올지는 저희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많은 사랑 주시면 또 올리겠죠? 랑에서. 그러면 그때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배우들이 풍월주를 되게 잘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시고 많은 사랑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부인 역의 김혜미입니다. <laughs> 지금까지 풍월주 사랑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언니 오빠들, 진짜 좋은 언니 오빠들 덕에 많이 많이 배우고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그리고 부소영 연출님, 제 사랑하는 현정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검 역의 신창기입니다. 279번의 다미를 부르고 보냈더니 공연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악기방에서 셀 수 없을 정도로 몸을 만짐을 당하고 나니까 공연이 끝났더라고요. 관객 여러분, 저희 배우 모두, 스태프 모두, 우리 모두 함께 했지! 감사합니다. <laughs>
준비했어 그래요.
안녕하세요. 사담 역할 맡았던 박정훈입니다. 저도 어제 무대 인사의 시간을 가져서 오늘은 굉장히 <laughs> 저는 그냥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무대 위에 서는 배우, 우리 총 이 배우들이 항상 박수를 받는데 그 박수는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고, 그리고 이 공연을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제작팀, 연출부, 안무, 음악 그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만들어주었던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박수를 받는 것 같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는 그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또 오게 되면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모두 다 수고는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특별히 좀 우리 원캐스트들 배우들이랑 이렇게 상주에서 우리 음향도 있고 여기 무대 감독 다 같이 93회 동안 아프지 않고 정말로 몸 관리 잘하면서 이렇게 좋은 공연 보여줬던 우리 상주했던 스태프들과 원캐스트 배우들에게 여러분들 한 번 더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뭐 계속 소감으로 말씀드렸듯이 저희뿐만이 아니라 많은 곳에서 좀 수고하셨던 분들을 오늘 좀 시간이 좀 흐르더라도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못 외워가지고 죄송합니다.
왜요? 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양준모 씨 조용해 주시고. 지금 이 자리에 많은 저희 스태프들이 같이 만들었던 풍월주 스태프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좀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울루와 울루에서 사는 7명 우리들을 만들어주신 정민아 작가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선율로 풍월주 매니아들을 사로잡은 우리 박기현 작곡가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또 리딩 공연부터 함께하면서 계속 음악 감독님이셨다가 올해 우리 선장님으로 연출로 새로운 울루를 만들어주신 구소영 연출님과 우리 연출팀들, 그리고 함께 풍월주들의 아름다운 몸짓을 만들어주신 이현정 안무감독님과 안무팀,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울루에 합류해주신 이주희 음악감독님과 우리 음악팀, 93회 동안 울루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무대와 소품을 조이고 갈고 닦은 무대팀, 빛을 담당해준 조명팀, 소리를 만져준 음향팀, 누가 뭐래도 멋있다 우리 의상팀, 우리를 빛내주고 광내준 분장팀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니플렉스 극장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 제작과 마케팅을 모두 진행해준 랑 식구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93회 울루를 방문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거 읽느라 좀 딱딱할지 모르지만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모두들 감사드립니다. 저희 풍월주가 또 언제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풍월주 이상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초연 때도 했었고 했는데 한 번도 안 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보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주 뵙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꼭 풍월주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랑 대표님. 더 돌아왔을 때는 더 디벨롭하고 또 우리 에이스들도 오고 더 많은 에이스들이 영입돼서 단골 손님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는 제 운장의 마음입니다. 제가 빨리 영입을 좀 잘해서 여러분들 만족시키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분위기 봐서 하라 그랬는데 개인적으로 이걸 할까 말까 하려다가 오늘 저기 우리 이율 배우의 생일입니다. 개인적으로 뭐 제가 뭐 잘은 모르겠지만 유리가 이런 거 하면 되게 멋있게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저희가 하겠다는데. 여러분들, 예, 뭐 고개 흔들 걸로 알고 있었어. 근데 여러분 그래도 뭐 한번 생일인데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리 생일 축하합니다.
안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생일 축하해. 네. 어쨌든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더 하실 말씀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없습니다. 여러분들 93회 동안 단골 손님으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물론은 퇴장을 하지만 언젠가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해서 여러분들 꼭 찾아뵐 수 있도록 우리 랑에서 <laughs> 많이 노력해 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때도 꼭 찾아오셔서 요거 좀 많이 받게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할 때 저희 화이팅 구호 한 번만 외치고 우리 인사하고 각자 갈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한번 할게요. 구호 다 아시죠?
네.
하나 둘 셋! 손님아! 풍월주 화이팅! 감사합니다.